국민의힘당에서 깜도 안 되는 내란수괴 윤석열을 대통령 만들어가지고 생긴 일 아닙니까? 그런데 국민의힘당은 반성이나 진정성 있는 사과 한마디가 없었습니다. 이런 당에서 또 김문수, 내란 공범 김문수를 후보로 내가지고 찍어달라고 합니다. 우리 국민들을 사람으로 보지 않는, 정말 용인할 수 없는 이런 당 아닙니까? 이번에는 국민의힘당을 반드시 처절하게 심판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그 심판이 바로 뭡니까? 검증된 후보, 대한민국을 위기에서 건질 기호 일 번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네. 이재명, 이재명. 네, 이재명 후보는 검증된 후보입니다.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망해가던 성남시를 가장 살기 좋은, 가고 싶은, 살고 싶은 도시로 만들었던 이재명 후보. 정말 아이엠에프보다 힘들다는 이 대한민국을 민생, 경제, 외교, 안보 다 회복시킬, 그것도 가장 빠른 속도로 회복시킬 후보 누구입니까? 이재명, 이재명. 네, 감사합니다. 어제는 노무현 대통령 서거 십육 주기였습니다. 저는 생각해봤습니다. 노무현 대통령님께서 살아계셨다면 윤석열 씨한테 뭐라고 했을까? 이렇게 말했을 것 같아요. 윤석열씨, 썩은 정치 고마하고 지금 극장에 댕길 일이 아니고 당신은 다시 감옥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 부천 시민들에게 우리 노무현 대통령님께서 살아계셨다면 뭐라고 했을까? 존경하는 부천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은 위기입니다. 위기에서 건질 대통령, 썩은 정치 끝장낼 유일한 대통령 후보 기호 일 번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꼭 만들어 주십시오.
이재명, 이재명. 네. 오월 이십구, 삼십일은 사전선거일입니다. 그동안 금토, 토요일이 선거일이었는데 이번에는 목요일, 금요일입니다. 목요일, 금요일 사전투표 때 여러분 꼭 투표해 주시겠습니까? 여러분만 하시면 안 됩니다. 이웃, 가족, 삼촌, 이모, 고모, 할머니 다 전화해서 한 표 더, 꼭 한 표 더 추가해가지고 일 인 삼 표는 확보해야 우리 기호 일 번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존경하는 부천 시민 여러분, 고 노무현 대통령이 살아계셨다면 이렇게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 간곡히 호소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이재명 후보는 소년공 시절 장애인이 되셨습니다. 저는 시각장애인입니다. 장애인 공약, 이동권, 발달장애인 국가책임제, 장애인 권리보장법 제정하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공약을 반드시 가장 잘 지킬 후보 누구입니까? 이재명, 이재명. 존경하는 부천 시민 여러분, 대통령을 뽑는 것은 대한민국의 운명을 결정하는 일입니다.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가족의 삶을, 여러분의 행복을 결정짓는 일입니다. 동정표 짜내서 옛날에 찍었은 게 국민의 힘이니까 이런 생각하시면 나라 망합니다. 대한민국을 구할 대통령 후보 누구입니까? 이재명, 이재명. 고맙습니다.